쟤네 진짜 인베 오겠다. 인베 오면 우리 질 것 같긴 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야, 안 온다, 안 온다. 야, 저기 무서워, 저기 무서워. 뇌진탕 걸리면 꼼짝 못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가봅시다. 야, 너 왜 오냐? 저리로 가라. 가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스킬을 일단 2를 찍어보자. 이게 지금 스킬이 바뀌어가지고 평타로 CS 먹기 되게 어렵다고 하거든요? 이거 이렇게 묻힐 수 있나? 묻혀지네. 야, 저리 안 가? 뇌진탕 안 꺼져? 근데 지금 평캔이 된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자. 평큐. 오, 좋아. 평캔 되네. 야, 초가스한테 평캔이 생겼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초가스한테 평캔이 생기네. 아, 공연님 다녀오셨나요? 가시 안 터지던 천둥도 다시 터져요? 천둥도 나쁘지 않겠는데? 뭐 먹었어요, 콩냐님? 기다려, 저기 갔다.
퍼스트 블러드.
야, 죽으면 어떡하냐? 조졌다, 이거. 쉣. 나 E 배운 줄 알았는데. 아니, W 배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잘못 배웠었네. 가시로 이제 이걸 먹어보자. 찹. 찹. 찹.
야, 밀고 빼. 야, 근데 마나 소모 너무 심하다, 이거. 아까 그 삼계탕 먹은 거야? 그건 봤죠?
결혼은 지옥 온천님 추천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드셨네. 아, 결혼은 지웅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이네요, 형님. 초가스 배우러 오셨어요. 환영합니다. 이번 판은 탱 초가스를 할 건데 지금 브라움이 나와가지고 템을 뭐 갈지 지금 고민이에요.
그즉저슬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내진탕 왜 걸려? 내진탕 왜 걸리지? 와, 내진탕 왜 걸렸죠? 평타 맞으면 내진탕 걸리나? 원래? Q 맞은 거 아니었어? 야, 못 잡는다. 개 세다. 새끼야, 왜 왔어? 아, 근데 이게 CS 먹기 되게 어려졌다, 근데. 약간 평타에 집중을 해야 되네. 이번 판은 W 선마 해볼게요. W 선마. EQ로 맞춰줬고, 가시로 이제 원거리 딜을 하는 거야, 이게. 타바님 어서오세요. 니달리가 안 보이긴 한데? 저 bottom 쪽에 있을 것 같거든요? 저기 있네, 니달리. 네, 타바님. 말씀하세요. 가시를 원거리 딜 넣는 게 좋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초대해드릴게요. 야, 이건 아닌데? 야, 6렙인데, 6렙인데? 빼야 되는데? 다시 초대해드릴게요, 제가. 야, 너 왜 6렙이냐? 초가스가 좋은 게, 이게 라인 클리어가 되게 좋아.
클레드 이번 패치로 약간 너프긴 하죠. 가갑이 나와가지고. 지금 블루 타이밍이라 이제 블루 먹고 같거든요. 니달리 bottom 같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걔 노딜이다. <laughs> 쟤도 노딜이고 나도 노딜이야. <laughs> 노딜 싸움이야, 노딜 싸움. 뭐 이 새끼야, 저리 가. 아, 까비. 아, 사정은 너무 짧다 이거. 저리 안 가? 저리 가. 아, 이제 레드 먹고 올 타이밍이거든요 지금. 내가 지금 점멸도 없어가지고 좀 사려야 되긴 하는데. 야, 올 것 같다, 올 것 같다, 올 것 같다. 느낌상 온다, 느낌상 온다. 저는 와드를 안 박아도 딱 느낌상 알 수 있어요. 정글이 언제 올지. 지금 왔어, 왔어. 채팅 치는 거 봤죠? 지금 브라움?
BJ 대부이님 별풍선 1개 선물 감사합니다.
대부인님 어서오세요. 자, 라인 땡겨지니까 다시 땡겨봅시다, 이거. 거리 유지하면서. 플래시가 10초 뒤면 돌긴 하거든요? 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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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야, 니 왜 오렙이냐? 니 왜 오렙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너는 언제 왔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이샷! 뛰어라! 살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리 가라. 신발 사고 달릴까? 근데 중력 없어. 야! 야, 킬 내놔, 내 거야. 아, 나 템을 못 사왔어, 근데. 아깝다. 아, 내가 킬 먹었었는데 포식으로 안 죽네, 저게.
그래도 이거 바로 나온다. 내가 이거 하이템 이거 사오려고 했는데 이게 안 보여가지고 <laughs> 못 샀어요. 이거 샀으면 포식이 한 방에 뒤집겠지? 그치? 와드. 저게 AP면 이게 영겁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초가스가 AP 개수가 굉장히 높거든요? AP 개수가 1이야 1. 거기다 전부 다 AP 개수가 있어가지고 영겁이 또 체력도 올려주고 뭔가 잡단 걸 많이 올려주죠. 그리고 영겁이 나온 순간부터 그 마나가 되게 안 달아요. 한 마리씩 계속 먹어주면서. 아, 근데 가시 이거 적응이 안 된다 아직. 브라움 저기 갔죠? 와드는 엿다 박아주고. 브라움 여기 올라올 텐데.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브라움 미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브라움 돌아서 왔네. 와, 창 맞았어 저거. 야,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되게 난전이다 근데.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쫄지 말고 들어와봐. 때려봐 때려봐. 이게 초가스가 기본 AD가 롤 챔피언 중에서도 1등이에요 이게. 얘가 그래서 은근히 평타로 CS 먹기 되게 편해요. 아, 안 싸워주냐 왜. 와, 존나 멋있다 우리 팀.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야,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야, 내가 들어갈게, 내가 들어갈게.
적을
내꺼! <laughs> 나이스. 야, 이거 빨리 밀자, 이거 밀자, 밀자. 밀어야지 같이. 어디가? 밀 수 있다고 친구들.
아니, 밀어야 돼, 이거. 친구들아. 아, 이거 밀어야 되는데? 왜 집에 갔지, 쟤네? 야, 근데 루시안이 너무 잘 컸다, 저기. 지금 4kill이나 먹었네? 어차피 저를 포커싱 안 할 것 같긴 한데, 그냥 이거 갈까? 이거 가고, 그거 가자, 그거. 영광 가자, 영광. 이게 스택으로, 궁으로 이제 챔피언을 먹어야지 좀 몸집이 커지는데, 좀 아깝다. 아니면 지금 얼씬도 나쁘지 않아요. 다 평타 치는 챔피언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얼씬도 나쁘지 않다. 지금 브라움이 걔 노딜이어가지고 내가 궁만 있으면 그냥 다 잡을 것 같거든요, 이거? 니달리가 갱 오면 니달리부터 점사하면 되니까. 와, 저거 맞았어. 와, 개 아깝다. 아, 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타워를 압박해주는 게 나아요, 그냥 차라리. 근데 어차피 라인 푸시로 개 구지라서. 튀어, 튀어! 핑와 왜 줬다 박았지, 이제? 다음 템을 뭐 할까? 영광이 좋긴 하겠는데? 와, 이게 안 맞아? 이게 원래 예전 같으면 맞은 사이즈였는데 저게 안 맞네? 야, 이거 쳤다. 용 쳤다. 용 쳤다. 뺐고요.
아니, 야, top을 이거 부실까? 그냥? 빨리 부시면 가능하긴 하다, 이거. 야, 니달리 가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져라. 얘부터 조져라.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 솔직히!
아군이
냠냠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잘 싸웠는데 이거 왜 이렇게 졌지?
적 더블 킬.
내가 궁을 그냥 쓰지 말 걸 그랬다, 이거. 궁쿨이 너무 아쉽네. 아까워라. 그래도 미드타워 부셔가지고 지금 우리가 더 전세가 유리하죠? 타워도 빨리 밀면 개득이고. 이거 그냥 미니언 다 박히게 하자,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포는 먹어야 돼. 와, 나 죽겠다, 이거. 까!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야, 이거 덩치 커서 못 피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빙 할 필요가 없네.
더블 킬.
아, 근데 옷이 개꿀이죠? 이제 가오이를 가는 거야. 아, 무빙을 할 필요가 없어. 어떻게 피해도 그냥 다 맞아, 스킬이. 야, 저건 어떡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아싸, 용 안 챙기네, 쟤네.
김 다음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죠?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초가스 교육방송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판은 top 초가스 대 top 브라움이 나왔어요. 지금 제가 스택은 다 쌓았거든요? 한 마리 나왔네? 저거 근데 먹혔어. 우리가 못 막을 것 같은데? 그냥 주고, 줘야 돼, 줘야 돼. 어쩔 수가 없다. 블리츠라서 끌리면 그냥 아, 까비. 내가 럽처로도 스틸 할 수 있었는데 아깝다. 커버 가라, 커버. 나 텔포 있거든? 텔포 있다고 이거 커버 가봐. 가시가 딜이 은근히 센데요, 이게? 딜이 미쳤는데? Warding 해주고. 여기서 니달리가 창만 안 던지면 되거든요? 그죠? 니달리? 야, 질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이겼네. 와, 좋아. 약하긴 하지만 가시로 이제 딜을 넣어보죠. 가시 세죠? 가시. 가시 개쎄. 와구와구 하는 게 챔피언 먹을 때가 좋아요. 챔피언 먹을 때가 좋죠, 아무래도. 근데 용이나 바로 먹을 수 있을 때 궁으로 먹으면 좋죠. 스택이 쌓이니까. 야, 나 없을 때 싸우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씨. 조졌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게 좀 아깝다, 이거. 아니, 힐도 있는데 왜 죽었지, 저거? 무병으로 다 피할 수 있는 각이었는데, 저거. 아, 개 아깝네. 야, 브라움 잡으러 가자. 오, 이게 왜 맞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씨! 와, 개빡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못했다! 아이씨. 아, 랭크예요, 네. 오, 죽었다. 나이스. 지금 다이아 4tier에서 하고 있습니다. 야, 적팀 던지는데? 적팀 근데 센데? 개센데? 야, 빼야 된다, 빼야 된다. 빼야 돼, 버려라, 버려라. 너 너무 간본다.
빼라, 그냥. 좋아, 잘했어. 죽을 각이죠, 얘? 오! 오, 개잘해, 개잘해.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이번엔 내가 마무리하러 간다. 이거 딱, 뭐야, 루시안이 잘 커가지고 가각가도 나쁘지 않았는데. 아, 근데 뭔가 되게 답답하다, 챔피언이. 왜 이렇게 챔피언 답답하지? 점? 좋아. 일단 가골 먼저 사옵시다. 이게 나와야지 좀 셀 것 같아. 이제 한타 하자, 얘들아. 가골 손 꼬이면 안 되거든요, 이거. 잘해봅시다. 1번 누르면서 달려가면서 3번 키고 R로 먹는 거예요. 3R. 3R은 이거 외워놔야겠다. 3R, 3R. 내가 근데 플래시가 없어가지고 좀 위험하긴 한데. 와, 이거 내가 맞을 뻔했네. 와, 이것도 끌릴 뻔했네. 야, 니 뭐하냐? 거기서 백도를 왜 하냐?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 좀 눌러주세요. 나 이거 갈만한데? 나오면? 한타 할만해. 나 근데 플래시가 없어도 좀 아쉽긴 하다. 뭐하냐? 야, 씨, 개노딜이다. 와, 씨.
더블 킬.
아니, 이거 그라가스 미친놈 아니야, 이거. 그라가스랑 잔나가 왜 거기까지 들어가?
아니, 난 뺏는 줄 알았거든요? 브라움 배치기, 아니, 뭐야, 그라가스가 배치기 하고 뺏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잔나가 그냥 안으로 들어가 버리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한타가 되게 안 좋았다. 가시가 갑니다. 이거 한번 가봅시다. 새로 나온 템. 그래도 예전 초가스랑 달리 이게 지금 그 뭐냐, 스택이 안 떨어져요. 체력이 지금 3500 그대로죠. 노래 켜드릴까요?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다. 형 노래? 잠깐만요. 나 근데 노래 키면 이게 마우스가 나가가지고 그 찾아야 되는데 유튜브에서. 야, 바론 조심해라, 바론. 야, 이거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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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laughs> 혼자 들으세요. 제가 게임할 때 노래 안 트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노래가 다음 곡으로 넘어갈 때 이게 화면이 전환되면서 마우스가 나가요. 제가 창모드 하니까. 야, 쳐라 쳐라, 그냥 쳐라. 쳐 쳐 쳐. 쳐 쳐 쳐. 난 미드 그냥 밀게 이거. 가자 이거 가자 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슈발. 이니시 개좋죠? 야, 쟤네 근데 노딜이라 가지고 가능할 것 같은데 이거. 다이브죠? 좋아 좋아 좋아. 좀 빨고 좀 빨고. 쳐 쳐 쳐 쳐 쳐 쳐. 배치기 배치기. 배치가 배치 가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배치가. 이땐 배치기 아니가. 가라 가라 가라. 야, 미안하다 이거 내가 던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어그로 죽였고. 터 터 터 터 터 터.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 끝난 것 같은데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났다. 게임 끝났다. 헬로옴 헬로옴. 가 가 가 가 가. 헬로옴 헬로옴 헬로옴.
야, 그냥 쳐라, 좀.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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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와, 궁이 없어, 근데. 궁이 없었어, 씨. 쳐라, 쳐라, 이거 쳐라, 이거 쳐라, 이거 쳐라. <laughs> 뚜벅이도 지리고요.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